위기는 기회입니다. 신이 인간에게 선물을 줄 때 위기라는 포장지에 싸서 준다고 하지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의 좌절 앞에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로운 명언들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살면서 누구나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마주하게 되죠. 하지만 이 시련 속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명언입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좌절의 순간 우리는 종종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이 명언은 우리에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라고 말합니다. 실패는 단순히 끝이 아니라 더 나은 결과를 위한 디딤돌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명언은 어려움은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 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짓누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안에 잠재된 강인함을 깨워줍니다. 역경을 겪으면서 우리는 인내심을 배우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며 더욱 단단해집니다. 세 번째 명언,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기회가 온다. 힘든 시기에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명언은 우리에게 끈기를 가지고 끝까지 노력하라고 격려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기회는 찾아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새벽이 온다 라는 명언을 기억하세요. 힘든 시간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면 반드시 밝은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명언들을 통해 좌절의 순간에도 용기를 잃지 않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